자, 지금부터 피부미용사 자격증 무료 강좌 칠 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미용사 자격증 필기 합격 비밀노트 팔십 유형 제열여덟 번째 유형 팩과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팩의 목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팩은 도포 후 차단막을 형성하지 않고 외부의 공기와 통하여 굳지 않으며 표피와 과잉 피지 및 오염물질을 제거하여 피부를 청결하게 하고 영양 및 보습, 유효성분의 피부 속 깊숙이 침투하여 피부의 생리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을 우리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팩이라는 건 패키지에 유래된 말로서 우리 싸다, 둘러싸다, 포장하다, 뭐 감싸준다의 의미로 우리가 팩이라고 불렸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또 마스크라는 우리 덮어 가리다, 막다 등의 의미로 유럽에서 미국에서 많이 사용했는데 현재는 우리 팩과 마스크 두 가지 모두 같은 의미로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 팩의 목적과 관련된 문제가 시험에 가장 많이 출제되는 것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번 챙겨 두시고 가면 좋을 듯 싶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팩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우리 혈액과 림프 순환, 두 번째 피부 청정 및 수렴작용, 세 번째 신진대사의 촉진, 네 번째 보습, 재생, 미백 효과, 다섯 번째로 진정 및 염증 완화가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피부를 보통 진정시키고 피부의 보습작용을 함과 동시에 뭐 영양 공급이라든지 수렴작용이라든지 흡착작용에 의해서 우리 노폐물을 제거하고 피부 청결의 효과를 얻게 되는 것이죠. 피부 탄력 및 또 팽창도 증가함으로써 잔주름 완화와 방지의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의 긴장도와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를 갖고 있는 것이 바로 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 팩의 특성을 보면 굳지 않고 부드럽고 바른 후에 시간이 경과해도 제품의 상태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얼굴에 도포한 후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 지난 상태에서 닦아내면 됩니다. 네 번째로 팩의 제거 방법에 의한 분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peel off 타입이 있는데 마른 후 떼어내는 유형으로 젤이나 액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바른 후 마르면서 얇은 막을 형성하게 되고 피부에 긴장감을 주면서 각질 및 피지, 노폐물 제거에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떼어내게 됩니다. 두 번째로 wash off 타입이 있습니다. 물로 씻어내는 유형이라고 할 수 있죠. 대부분의 팩제가 여기에 속하고 크림, 젤, 클레이, 분말 등이 다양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 바른 후 일정 시간이 경과된 후에 물로 제거해주면 됩니다. 아, 세 번째로 tissue off 타입이 있습니다. 티슈로 닦아내는 유형으로서 흡수가 잘 되는 크림이나 젤 형태고 팩제를 티슈로 가볍게 닦아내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팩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피부 타입을 확인하고 피부에 알맞은 팩제를 사용해야 되겠죠. 두 번째, 직접적으로 눈 주변 가까이 자극을 주는 것은 잔주름 예방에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한방팩, 천연팩 등은 미리 만들어 놓지 않고 우리 팩 사용 시에 즉석에서 만들어 사용하면 됩니다. 네 번째, 팩 사용 시 방향으로는 우리 안에서 바깥으로 바른다는 것입니다. 꼭 잊으시면 안 됩니다. 팩을 바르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일이 있겠죠. 스팀 타월을 이용하여 모공을 열어주는 것이 일단 좋겠죠. 팩을 제거한 후에도 어, 냉타월을 이용해 모공을 조여주고 일시적으로 올라간 피부의 온도를 어, 낮추어서 맞춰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우리 제형별 팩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우리 천연팩이 있습니다. 우리 천연팩의 종류에는 과일과 야채팩이 있고 또 곡물팩과 한방팩이 있죠. 예를 들면 과일팩 같은 경우는 비타민 성분인, 성분이 있어서 피부 탄력과 보습작용에 촉진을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곡물팩 같은 경우는 지방이나 단백질, 토코페롤, 뭐 무기질, 전해질 등이 다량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윤기와 함께 부드럽고 탄력 있는 피부로 가꾸어주는 탁월한 효능을 가진 게 바로 곡물팩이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방팩 있죠. 한방팩 같은 경우는 뭐 세포재생이라든지 해독작용, 진정이나 소염작용, 뭐 미백효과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 가공팩이 있는데 가공팩의 종류에는 크림 타입 팩, 파우더 타입 팩, 젤 타입 팩이 있습니다. 크림 타입 팩의 경우는 유화형 제품으로 바른 후 십에서 이십 분이 일정 시간이 지나게 되면 제품은 그대로 있고 유효 성분만 흡수되는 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화이트닝 팩과 컨비네이션 팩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파우더 타입 팩에는 분말 형태로 물이나 용액에 섞어 사용하게 되고 파우더는 피부의 습기와 지방을 흡수합니다. 대표적으로 클레이 파우더와 레틱 파우더가 있습니다. 젤 타입 팩의 경우는 모양이 균일하고 투명하며 상큼하고 촉촉한 느낌을 주는 젤리 형태의 팩을 말합니다. 보습과 진정 효과를 부여하고자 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피부 타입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고 펄 오프 타입 팩, 정화용 팩, 알로에 팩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특수팩이 있는데 석고 마스크, 모델링 마스크, 콜라겐 마스크 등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뒷부분에서 바로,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관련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팩제의 사용 목적이 아닌 것은, 자, 보기 일 번 팩제가 건조하는 과정에서 피부에 심한 긴장을 준다. 이 번 일시적으로 피부의 온도를 높여 혈액순환을 촉진한다. 삼 번 노화한 각질층 등을 팩제와 함께 제거시키므로 피부 표면을 청결하게 할 수 있다. 사 번 피부의 생리 기능을 적극적으로 작용하여 피부에 활력을 준다. 자, 팩제의 사용 목적을 물어보고 있는데 그 중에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팩제의 목적은 어, 팩은 표피의 과잉 피지 및 오염물질을 제거하여 피부를 청결하게 하고 영양 및 보습 등의 유효 성분을 피부 깊숙이 침투시켜서 피부의 생리 기능을 높이는 것이 목적이라 할 수 있죠. 자, 그럼 여기 보기 이 번, 삼 번, 사 번은 팩제 사용의 목적에 맞는데 일 번은 우리 팩제가 건조하는 과정에서 피부에 심한 긴장을 준다면 팩제를 사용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에 일 번이라는 걸 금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번 팩 사용 시 주의사항이 아닌 것은, 자, 보기 일 번 피부 타입에 맞는 팩제를 사용한다. 이 번 잔주름 예방을 위해 눈 위에 직접 덧바른다. 삼 번 한방팩, 천연팩 등은 즉석에서 만들어 사용한다. 사 번 안에서 바깥 방향으로 바른다. 자, 우리 팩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 그중에 물어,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피부 타입에 맞는 팩제를 사용한다. 맞죠? 자, 두 번째로 우리 잔주름 예방을 위해 눈 위에 직접 덧바른다. 이거 아니죠? 직접적으로 눈 주변 가까이에 자극을 주는 것은 우리 잔주름 예방에 효과적이지 않다라고 했었죠? 그럼 이 번의 답은 이 번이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그리고 한방, 삼 번에 우리 한방팩과 천연팩 등은 우리 즉석에서 만들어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즉 미리 만들어 놓지 않고 팩 사용 시 즉석에서 만들어 사용하는 것이 한방팩과 천연팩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챙겨두시고, 팩 사용 시의 방향으로 우리가 안에서 바깥으로 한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아, 이 번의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십구 유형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필름과 같은 막이 형성되며 안면 모양으로 굳게 되고 공기가 차단된 상태로 마르게 됨으로써 열이나 수분, 영양 등의 손실을 막아주는 것이 우리 마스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마스크 종류에는 첫 번째 석고 마스크, 두 번째 모델링 마스크, 세 번째 콜라겐 마스크, 네 번째 왁스 마스크가 있습니다. 자, 우리 그 중에서 첫 번째 석고 마스크는 도포 후 딱딱하게 굳게 되며 열이 발생합니다. 피부를 외부와 차단시켜 영양과 활성화 물질의 피부 침투를 높이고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주의할 점은 화농성 여드름 피부나 모세혈관 확장증, 필링 직후나 사우나 직후에는 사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모델링 마스크는 해조류에서 추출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피부에 미네랄과 영양을 공급하며 일명 우리 고무팩 또는 고무 모델링 마스크라고 합니다. 혈액순환 촉진과 보습효과, 피지 및 노폐물, 노폐물을 보다 용이하게 배출합니다. 세 번째로 콜라겐 마스크는 천연 콜라겐을 냉동 또는 건조시켜 사용하게 되며 콜라겐 파우더와 앰플을 혼합 사용하기도 합니다. 피부의 탄력 증진, 수분 공급, 주름 완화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 벨벳 마스크도 여기에 해당되는데 수용성 콜라겐의 침투가 어렵기 때문에 유분을 잘 닦아내고 실시합니다. 또한 기포가 생기지 않게 밀착시켜 시행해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왁스 마스크가 있습니다. 피부 영양 성분의 침투가 용이하고 혈액순환 촉진, 보습효과, 탄력성의 부여 및 피지 및 노폐물을 보다 용이하게 배출됩니다. 이어서 관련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팩의 제거 방법에 따른 분류가 아닌 것은, 자, 보기 일 번 tissue off 타입, 이 번 석고 마스크 타입, 삼 번 peel off 타입, 사 번 wash off 타입. 자, 우리 팩의 제거 방법에 따른 분류로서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팩의 제거 방법에 따른 분류를 나누면 tissue off 타입, peel off 타입, wash off 타입 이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었죠. 그래서 우리 peel off 타입은 마른 후 떼어내는 유형이고, wash off 타입은 물로 씻어내는 유형이며, tissue off 타입은 티슈로 닦아내는 유형이 있었죠. 자, 그럼 여기 해당 안 되는 게 어느 겁니까? 바로 이 번의 석고 마스크 타입이 바로 팩의 제거, 제거 방법에 따른 분류에 해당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이 번 벨벳 마스크 사용 시 기포를 제거해야 하는 이유는, 자, 보기 일 번 기포가 생기면 마스크의 모양이 예쁘지 않기 때문이다. 이 번 기포가 생기면 마스크의 적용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이다. 삼 번 기포가 생기면 고객이 불편해하기 때문이다. 사 번 기포가 생기는 부분에는 마스크의 성분이 피부에 침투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 우리 벨벳 마스크 사용 시 기포를 제거해야 하는 이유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기포가 발생하게 되면 당연히 마스크 성분이 피부에 침투할 수 없게 되겠죠. 그 답은 이 번에 사 번이라는 걸 우리가 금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니까 꼭 챙겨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팩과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다음 팔 회 때는 우리 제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